재기 불가인데 이거.
<laughs> 이거 어떡...
안녕, 난 어스라고 해. 오늘 인터뷰 잘 부탁해.
나도 잘 부탁해.
간단한 자기소개 부탁해.
아, 나는 이제 죽음과 음식에 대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이재윤이라고 해. 만나서 반가워.
죽음과 음식이라는 주제를 어떻게 정하게 된 거야?
우리가 먹을 때 죽어서 조리된 음식을 먹는데 우리는 되게 걔네들을 그냥 맛있겠다, 이쁘다 이렇게 평가만 하지, 나는 그거에 대해서 어 약간 조금 이제 혼자 책 읽고 공부를 하다가 이제 동물들을 좀 안전한 방향으로 얘네들이 어느 정도 존중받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런 방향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됐어.
본인의 대표 작품 하나만 소개해줘.
어, 파리스의 심판이라고 약간 푸른 배경에 그 중간에는 사과가 있어. 파리스의 선택으로 인해서 이 트로이 전쟁이 일어났잖아. 장장 십 년 동안. 그래서 그거를 형상화한 그림이야. 깨진 그림들이 파편으로 이렇게 날아다니고 포크와 나이프는 사과 쪽으로 이렇게 날아가는데 그게 약간 욕심이자 무기인 거지. 그래서 그런 걸 형상화하고 싶어서 그렇게 그렸던 것 같아.
굿즈를 많이 만들었던데 어떤 것들이 있어?
어, 맞아. 약간 이런 거. 약간 내 그림을 처음에 디지털로 그리고 그 다음에 페인팅으로 그리고 그걸 이제 캡션이라고 하지, 작품 제목과 사이즈가 있는 캡션 자체를 시각화하고 싶어서 이렇게 통조림 라벨 형식으로 해서 만들었는데 이거를 핸드폰 케이스에 적용하면 이쁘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긴 했어. <laughs> 많이 사줘.
자, 지금부터는 묻는 말에 그림으로만 대답해줘. 여가 시간에는 뭐해?
여가 시간. 음...
자는 건가?
<laughs> 나는 진짜 맨날 잠을 자. 아무것도 안 할 때 누워가지고 몇 분 안 돼서 바로 자. 그래서 약간 자는 게 제일 쉬는 거라고 생각을 해.
그림 이외에 가장 자신 있는 게 있다면?
음, 자신 있는 거?
아, 술 먹는 거?
내가 술을 잘 먹진 못하는데 친구들이랑 먹을 때는 되게 잘 먹을 수 있거든.
주량은 어느 정도야?
주량은 놀랍게도 반병 먹어. <laughs> 반병으로도 약간 재밌게 놀 수 있어가지고. <laughs>
기억에서 지우고 싶은 창피했던 순간이 있다면? 무대에서 장기자랑 한 건가?
무대 같은 거랑 되게 비슷한데 내가 대학교 때 필리핀 해외 봉사를 이제 가면서 같이 가는 학생들이랑 이제 수업 내용을 발표를 하고 있었거든. 진짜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영어로 발표하다 너무 창피해서 울어버렸어. 나 진짜 잘 안 울거든? 아직도 이 친구들을 만나면은 맨날 볼 때마다 놀려. 진짜 지우고 싶은, 진짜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진짜 왜 그랬지?
자, 이번에는 페인터어스 챌린지 시간이야. 오늘 챌린지는 내가 준비한 어스 의인화 챌린지. 내가 사람이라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? 재미있는 그림 기대할게.
아까 너무 못 그려서 잘 그려야 될 것 같은데.
우와,
왠지 장난꾸러기일 것 같아서 이렇게 주근깨로 표현해서 약간 어린아이 느낌을 한번 표현을 해봤어.
마음에 든다. 잘했어.
아, 고마워. <laughs>
지금 그린 그림을 페인터어스 챌린지에 올려줘.
조금만 기다려 꼭 올려줄게. <laughs>
오늘 인터뷰 해보니까 어땠어?
내가 횡설수설하고 내가 했던 말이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재밌었던 것 같아. 생각보다 그림은 괜찮게 그리는데 너무 오랜만에 손으로 <laughs> 그려가지고 인스타 보면은 생각보다 괜찮게 그리는 사람이야. <laughs>
오늘 재미있었어. 다음에 보자. 안녕.
안녕.